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오늘도 일이 끝났습니다. 예, 거의 끝났고, 어, 제가 오늘 사과밭에 와가지고, 예, 사과밭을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 아, 참 엄청 커졌습니다. 엄청 커졌어. 아, 지금은 그냥 뭐 사과 맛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진짜 주먹만 해졌거든요. 어, 일단 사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요거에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시나노 스위트입니다. 시나노 스위트인데, 야, 크죠? 예. 와, 이런 건 진짜 큽니다. 자, 오른쪽에는 시나노 골드고요. 예, 시나노 골드인데 뭐 착과수 조사하러 온다고 했는데 아직, 예, 뭐 온다고 이제 통보만 하고 아직 안 왔습니다. 아직 안 왔고. 자, 야, 진짜 <laughs> 사과 진짜 크네. 와, 이거 보세요. 이런 것들은 와, <laughs> 진짜 사과 맛이 그냥 날 겁니다, 이거는. 자, 뭐 시나노 골드도, 예, 잘 커가고 있는데, 시나노 골드가 이제 냉해를 좀 입어 가지고 어, 조금, 예, 모양이 어, 조금 안 좋습니다. 이제 어, 기스과가 조금 많이 나올 것 같다. 예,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보세요. 제 손이 진짜 큰 손이거든요. 와, 진짜 크다, 이건 진짜. <laughs> 저희 밭이 이상하게 시나노 스위트가 대과가 됩니다. 다른 이제 시나노 스위트 이제 농사하시는 분들을 간혹 가다가 이제 공판장에서, 예, 마주칩니다, 원래. 예. 시나노 스위트 이제 낼 때 되면 이제 각 이제 품종마다, 예, 겹쳐, 겹치, 같이 겹치잖아요. 예, 겹치면서 이제 만나게 되는데, 어, 잠깐만요. 예, 만나게 되는데, 어, 그분들 말씀으로는, 와, 이거 어떻게 했길래 이거 사과가 왜 이렇게 큽니까? 예, 대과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간혹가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따줘야 돼요. 예. 자, 그래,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 뭐 저희는 이제 뭐 원래 농사하는 그대로, 예, 그대로 하는데, 그 방법 자체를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거를 제가 뭐 일일이 가르쳐, 가르쳐 이제 뭐 드릴 수는 없고, 뭐 똑같이 농사합니다 하는데, 저희가 이제 나무를 좋은 나무를 쓰나 봅니다. <laughs> 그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자, 어, 일단 뭐 어, 시나노 스위트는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사과도 지금 양도 사과 수량도 좀 괜찮고, 근데 냉해를 살짝 입었어요. 예, 시나노 스위트 같은 경우도 어, 일단 뭐 제일 심한 거는 일단은 어, 시나노 골드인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게 냉해를 입어 가지고 지금 처음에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예. 이거는 키워봤자 이렇게, 예, 흠가가 된다. 어, 그렇게 어, 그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달아 가지고 키워야 되는 수밖에 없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어, 흠가가 되는 거를 지금 적과하면서 놔둘 수밖에 없어요. 예. 다른 것들이 지금 전체 다가, 예, 그런 모양이었는데 다 이제 적과를 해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남겨야 되는데, 어, 뭐 그나마 제일 좋은 걸 남긴다. 그래도 저런 걸 남길 수밖에 없다는 거. 참 가슴 아픈 겁니다. 그죠? 일단 뭐 커가는 거 보니까, 어, 커서 이제 그 상처를 보니까 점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예. 그 작았을 때도 그만큼 큰 게 보였는데, 크게 보였는데, 이, 그 사과가 커지면 더 크게 보인다는 거죠, 결국에. 참, 그게 너무, 예, 안타깝습니다. 이거 뭐 하늘을 원망을 해야 되나. 이거 뭐 또 내년에도 또 똑같이, 예, 아마 냉해가 오지 않을까. 그야, 그에 대한 대비는 뭐 방상팬이라든지, 어, 아니면 미세살수라든지, 뭐 하여튼 여러모로 좀 방안을 또 강구를 해야 됩니다. 예, 안 할 수는 없고 그냥 버섯이 지켜보면서 그냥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 해거리 보세요. 뭐 사과 수확했는 것처럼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하나도 없고. 아, 이것도, 요것도 문제예요. 요것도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되고, 어, 그거 말고도 이제 요게 지금 보시는 게 아리수입니다. 예, 아리수인데 아리수 벌써 사비가 이렇게 꼈죠. 예, 이런 사비를 없애는 방법, 예, 이런 것들도, 어, 조금, 하, 어떻게 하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해도 하, 진짜 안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뭐 봉지를 싸든지 이렇게 겉이 조금 지저분하게 이렇게 크더라고요. 예. 이게 그 아리수의 특성이라 해야 되나? 아리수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게, 어, 동록, 예, 사비가 이렇게 끼더라고요. 뭐 없는, 진짜 없는 나무는 하나도 없고, 야, 이거 진짜, 진짜 기가 찹니다. 이런 거. 이거 보세요. 있는 나무는 엄청 많아 가지고 진짜 사과만 달렸다 해야 되나? 잎은 없고. 이거 보세요. 이거는 잎만 무성합니다. 사과 하나도 없고. 그죠?
자, 일단 뭐 아리수 같은 경우도 지금 어, 크기가 제법 커졌어요. 커져 가지고 아리수도 이제 뭐 따서 먹어도 사과 맛이 날 정도로 어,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요즘에 이제 어, 사과밭에 하는 일은요, 어, 요, 요런 거 끈을 이용해 가지고 어, 사과 좀 많이 달린 곳, 예, 조금 처지는 부분, 그런 것들. 사과가 이제 가면 갈수록 커지잖아요. 커지면 무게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만 가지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미리 방지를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끈을 묶어 가지고 요 와이어나 뭐 나무에 묶든지 여기 어, 지주대에 묶든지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냉해를 입었고 또 뭐 사비도 끼고 뭐 이래 가지고 그렇다고 다 잘라 에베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달아 놓은 겁니다. 자, 저희 밭에 유일하게 배나무, 아, 저 밑에 한 개 작은 <laughs> 나무가 하나 더 있긴 있습니다. 아, 아, 네, 배나무. 작은 나무 그것도 이제 모서리에 그냥 키웠어요. 이제 에스에스기 같은 게 계속 다니다가 또 사과나무면 좀 다칠 수도 있고 이러니까 배나무를 일단 심어놨긴 심어놨는데 요즘에는 뭐 익숙해져 가지고 잘 피해서 다닙니다. 거기에도 이제 배가 몇 개는 달려 있어요. 자, 지금 고랑은 이제 어 제일 빨리 나오는 하츠스가루입니다. 예, 아오리 아오리 사과인데 저희는 썸머, 썸머킹이 썸머킹이 지금 몇 그루는 있어요. 몇 그루 있는데 어 그래도 좀 수가 많은 거는 지금 올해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 이게. 예. 일단은 예상은 그렇게 하는데 조금 더 두고 보긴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에 지금 묘목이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그죠? 예, 이열로 제식이 돼 있어요. 그 뒤에 거를 어, 인기가 없고 뭐 또 맛이 좀 어, 자기 이제 농사 짓는 사람한테 좀 안 맞다 싶으면 예, 교체를 해야 됩니다. 예, 인기도 없고 가격도 안 나오고 이러면 교체를 해야 돼요. 자, 이런 것들 하츠스가루입니다. 하츠스가루 많이 커졌어요. 예, 많이 커졌습니다. 자, 저희 밭에도 복수, 저 옆에는 복숭아 밭이에요. 예, 여기 여기 복숭아 밭이고 저 반대쪽 저 반대쪽 밑에는 배밭이고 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배도 있고 또 이렇게 복숭아도 있고 그렇습니다. 간혹가다 이런 것들, 예, 보이시죠? 이게 지금은 지금 유월 달이잖아요. 칠월 달이네. 칠월 초네. 칠월 갓 들어왔네요. 그죠? 복숭아의 계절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제철 과일을 먹어야 된다. <laughs> 여기 보이는 것들이 지금 어, 아오리입니다. 아오리. 예. 저희는 이제 하츠스가루, 스가루라고 합니다. 하츠스가루. 예, 하츠스가루 품종인데요. 어, 보통 뭐 아오리라고 어, 여러분들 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조금 크고 어, 괜찮은 거 제가 하나 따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야, 지금 뭐 주먹만 해가지고 <laughs> 이거 뭐 어떤 거 따도 뭐 다 이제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지금 상품성 있는 거 따기는 조금 그래요. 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음, 조금 뭐 사비가 끼든지, 예, 모양이 조금 이상하든지, 예, 그런 거 이제 하나 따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요거 괜찮겠네. 이, 이 가마 이게 맛이 안 날 수도 있는데, 그죠? 예, 예. 조금 모양도 안 좋고, 그죠? 예. 자, 요거 딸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첫 사과입니다. 진짜 첫 사과예요. 햇사과. 조금 모양 안 좋은 걸로 이불로 땄어요. 예. 농민들은 원래 다 썩은 거 파먹고 막 그렇습니다. 원래 자기 거 다 그렇게 먹어요. 정품 못 먹습니다. <laughs> 자, 한번 먹어볼게요. 와, 달라. 이 아오리가요, 식욕을 확 끌어올리는 그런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제 몸에 이거 지금 식욕 더 끌어올려가 될 일이 아닌데, 이거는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예, 주먹 크기 정도에 해서, 음.
일반적인 아오리 맛입니다. 예. 와, 그게 무슨 맛인데? 하, 오돌농부 사과 좀 사드세요. 그러면 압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 그렇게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